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렌즈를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 렌즈 촬영을 이제 하신 걸 보고서 렌시스라는 브랜드에서 저한테 광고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아 맞다, 내가 예전에 렌시스라는 브랜드를 되게 되게 애용했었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당장 좋다고 광고를 이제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약간 퀄리티 높은 브랜드여가지고 광고를 주셔가지고 너무 반가웠고, 이번에도 렌시스에서 one day들을 가지고 왔고, 제가 껴본 바로는 렌시스 one day는 진짜 자연스럽고 눈이 일단 너무 편안해요. 그게 진짜 최고의 강점이고, 이게 막 훌라 현상 있죠? 훌라 현상도 없고, 저녁까지 이제 저는 촬영을 하거나 할 때 오랫동안 끼는 편인데 저녁에도 눈이 피곤한 느낌이 다른 렌즈보다는 좀 덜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번에 이 렌즈를 잘 보시고 저처럼 one day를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은 이 렌즈를 비교하시는 걸 보시고 꼭 하나쯤은 껴보셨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에요. 렌즈는 1년 내내 렌즈는 착용하기 너무너무 좋지만 오늘은 여름에 끼기 좋은 렌즈를 주제로 한번 해볼까 하는데, 아무리 여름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일단 웜 톤이고 제가 막 밝은 블루, 막 밝은 그레이 이런 거를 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적당히 제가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를 껴보고 마음에 든 것들을 한 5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처음으로는 지금 끼고 있는 이 렌즈인데요. 렌시스에서도 되게 많이 나가고 이 시리즈가 베티 시리즈가 베티, 베티 플러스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베티 플러스의 브라운을 끼고 있고, 요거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컬러감이 브라운이라고는 했지만 약간 차콜빛이 감도는 그런 매트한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브라운을 보통 생각을 하시면은 약간 초콜릿 컬러라든지 아니면은 좀 밝은 브라운 생각을 하실 텐데, 요거는 좀 차콜빛이 섞인 그런 브라운이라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내 눈동자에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고, 베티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베티 플러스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커졌고, 요거는 13.5가 그래픽 직경이에요. 그래서 저같이 눈이 조금 크신 분들은 요거 충분히 예쁘게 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촬영을 한다던가 할 때 굉장히 좋은 렌즈인 것 같아가지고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내 눈동자에는 블랙도 맞지 않는다, 브라운도 너무 좀 튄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한번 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컬러감이 진짜 자연스럽고 되게 Warm tone, cool tone 할 것 없이 끼기 좋은 그런 브라운 렌즈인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렌즈는 같은 베티 시리즈의 다른 컬러인데요. 베티 시리즈가 아까 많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베티 플러스 아니고 그냥 베티고 베이지 컬러예요. 제가 지금 한쪽만 끼고 왔거든요. 혹시나 브라운이랑 베이지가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왼쪽이 베이지고 오른쪽이 브라운인데 얘는 좀 옐로우빛이 나는 그런 베이지 브라운이어가지고 조금 더 좀 tone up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tone up이 되는 그런 느낌이고 그래픽 직경이 13이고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것보다는 좀 작은 그런 느낌인데 자연스러운 직경 좋아하시는 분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평상시에 이런 정도의 크기를 착용을 하고 다니는데 딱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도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껴봤습니다. 요거는 확실히 좀 웜 톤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긴 한데 사실 웜 쿨 가리지 않고 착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컬러예요. 조금 맑고 선명하게 좀 눈동자가 표현이 되는 것 같고 tone up이 좀 되는 점. 막 너무 밝은 tone up이 아니라 한 톤 정도 tone up이 돼서 좀 자연스러운 tone up이랄까? 그런 느낌이고 얘도 역시나 편하고 예쁩니다. 그 다음 렌즈는 이 렌즈인데요. 여름에 끼기 좋은 시원한 그런 그레이 컬러인데 저는 그레이 컬러가 조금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동안에 조금 끼지 않았었는데 제가 이제 웜 톤이다 보니까 그런 이제 편견이 있어서 끼지 않고 있었는데 이 그레이는 은은한 블루빛 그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고 색감이 맑고 쿨한 느낌이긴 하지만 웜 톤인 저도 어울릴 만한 그런 렌즈여가지고 보시면은 이 안쪽에만 살짝 블루 색감이 들어가 있고 겉에 아웃라인이 그레이 컬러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되게 자연스러운 그레이 컬러고 웜 쿨 가릴 것 없이 끼실 수 있는, 끼기 너무 좋은 그런 그레이 컬러고 이제 여름에, 다가온 여름에 끼기가 너무 예쁠 컬러라서 저는 이 컬러가 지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컬러가 조금 마음에 들었고 이게 진짜 N차 재입고를 계속 계속 하고 있는 그런 품절 대란 렌즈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웜 쿨 가릴 것 없이 다 끼기 좋은 렌즈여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시원해 보이고 쿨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저도 가끔은 이제 옷이나 뭐 머리나 화장에 따라서 컬러를 조금 다양하게 끼는 거를 선호하긴 하지만 그레이 렌즈라고 하면 보통 너무 딱 봐도 좀 너무 그레이 같은 좀 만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제가 선호하지 않아가지고 좀 꺼렸었는데 이 렌즈는 너무 자연스러운 그레이고 좀 시원해 보이는 그런 블루 색감이 살짝 섞여 있는 그런 렌즈라서 너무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은 노이 브라운이라는 렌즈인데요. 이 렌즈는 13.5고 제가 이제 촬영하거나 할 때 제일 좋아하는 크기 직경 렌즈가 이제 13.5인데 얘는 이제 아까 브라운 컬러도 보여드렸고 베이지 컬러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얘는 브라운이랑 베이지가 조합되어 있는 그런 컬러인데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브라운이랑 베이지랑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섞여 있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브라운 렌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자연스러운. 그래서 얘도 이제 요게 진짜 무난하게 낄 수 있는 그런 렌즈라서 내가 브라운 렌즈를 찾고 있다. one day 브라운 렌즈인데 직경도 좀 크고 자연스러운 그런 렌즈를 찾고 있다 하시면 얘를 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얘는 약간 내가 쿨 톤인데 좀 브라운을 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예쁜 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아이인데요. 요거는 샌드 올리브라는 컬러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올리브의 색깔이 도는 그런 느낌이고 올리브 컬러지만 좀 인위적이지 않은 그런 올리브 컬러여서 자연스럽게 내 눈동자를 올리브 컬러로 좀 tone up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뭔가 싹 이렇게 내 눈동자에 물드는 그런 느낌이에요. 데일리로 끼기 좋은 그런 올리브 컬러 렌즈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올리브 렌즈를 찾기가 조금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올리브 렌즈는 좀 처음 봤는데 되게 자연스럽지만 은은하게 티가 나는 그런 렌즈여가지고 올리브 컬러를 찾으셨던 분들 혹은 내가 너무 브라운이나 뭐 그레이나 이런 건 좀 질렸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가 조금 매력적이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렸던 5가지의 one day 렌즈들 모두 제가 착용을 이제 해봤을 때 훌라 현상 없고 눈이 너무 편안한 그런 애여가지고 오랫동안 착용을 했을 때도 답답함이 없고 좀 산뜻하게 낄 수 있는 그런 렌즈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렌시스 너무너무 애정하지만 또 이 광고를 통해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저도 이제 다른 렌즈들을 많이 많이 껴보지만 렌시스 렌즈들은 좀 억지로 인위적인 그래픽이 아니라 좀 자연스럽게 내 눈동자에 스며들듯이 좀 물들듯이 표현이 되는 그런 느낌이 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착용감도 너무 좋고 훌라 현상 없고 오랫동안 껴도 답답함 없는 그런 렌즈인 것 같아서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이 렌즈들 한 번씩 좀 내가 필요했었다 하시면 꼭 한번 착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